들어라. 이 밤을 떠도는 나는 네 아비의 넋이니 네가 날 사랑한다면, 단 한순간만이라도 날 사랑한 적이 있다면 들어라. 이제 곧 태양이 떠오르면 영원히 타오르는 불길 속에 전생의 죄업을 태워야 하느니 들어라, 들어라. 이제부터 내가 하는 말들은 그 불길로도 태울 수 없으려니 복수해다오, 이 흉악무도한 살인을. 오, 거트루드, 욕정이란 그토록 힘이 세든가. 어찌 그 더럽고 비열한 놈에게 마음을 줄 수 있단 말이냐. 이 무슨 타락이냐. 천상의 침대에서 내려와 근친상간의 더러운 이불 속으로 몸을 던지다니 이 비통을 어찌 말로 다 하겠느냐. 허나 새벽바람이 부는구나. 짧게 말하마. 난 내 동생 손에 내 목숨과 왕관과 왕비를 빼앗긴 채 죄의 꽃이 만발한 정원에서 참회도 못하고 고해성사도 없이 그 무거운 죄를 등에 진 채 심판대에 떨어지고 말았다. 네가 날 사랑한다면 참지 마라, 이 억울한 죽음을. 그러나 네가 어떠한 길로 나아가든 네 마음을 병들게 해서는 안 된다. 난 간다. 반딧불이 희미해지는 걸 보니 곧 아침이구나. 안녕, 안녕. 나를 잊지 마라.